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십사 년 마지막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금요일엔 마치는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 힘으로 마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쳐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라, 민족, 교회, 또 가정들, 사는 일들, 일터, 자녀들, 사람들, 보이지 않는 문제들까지 하나님께서 마치는 은혜로 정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예, 은혜로 마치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마지막 금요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마치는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은 할렐루야 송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이 오 권인데 마지막이죠. 어, 그래서 마지막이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를 우리가 되게 많이 들어요. 저 어렸을 때에 나는 할렐루야 아줌마였다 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어떤 <clears throat> 여자 목사님, 어, 이 기도원 원장님이시죠. 그래서 새롭게 하소서 뭐 그런 프로그램에 나와서, 어, 간증도 하시고 저희 아버지가 책으로도 이렇게 집에 사놔서 가끔 읽고 그랬는데요. 또 제일 많이 쓰는 말이 이거죠. 할렐루야. 교인들이 할렐루야. 아, 그런데 할렐루야가 정말 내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가? 어, 의도하고 이게 내가 준비하지 않고 저절로 나오는가? 예, 기쁨이 넘칠 때 할렐루야가 나와야 되는데 성도들 입에서 할렐루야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아, 특별히 우리나라 사는 일, 여러 일들을 보면 할렐루야를 고백할 수 없는 상황이죠. 어, 그래서 시편 마지막 할렐루야로 마치는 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저분이 삶이 은혜로 마쳤다는 건 뭐냐면 할렐루야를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평생 살다 천국 가시기 직전에 할렐루야를 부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매년 살다가 마지막 날 할렐루야로 마치시길, 저녁마다 할렐루야로, 한 주간을 마칠 때 할렐루야로, 일들마다 할렐루야로 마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할렐루야의 시작이죠. 백사십육 편. 어, 이 백사십육 편은 학개와 스가랴의 시라 이렇게 불립니다. 학개와 스가랴. 학개 스가랴 이름 들으면 대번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잘 모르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어, 구약의 주전 오백팔십육 년 이스라엘이 망하고, 망하기 직전부터 일 차 포로로, 그 다음에 이 차, 삼 차까지 계속 잡혀가죠. 가갖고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칠십 년이 지날 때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 바벨론 유수 돌아오죠. 어, 주께 구속된 자들이 돌아오네. 그 뭐 저희들 늘 불렀던, 어, 다들 이불 개고 밥 먹어 뭐 그거 있잖아요.
잘 모르세요? 어, 오면서 돌아오는 부를 때 이 바벨론에서 부르는 찬양들, 그때 돌아왔던 사람이 학개 스가랴죠. 어, 그때 이 사람들이 오면서 불렀던 찬양이 시편 백사십육 편이다. 그래서 여러분, 바벨론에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바벨론. 그냥 조금 삶의 문제, 어려움 이게 아니라 가면 도저히 못 돌아올 곳. 일제시대 때 그랬죠? 잡혀갔어요. 일본으로 잡혀갔네. 일본으로 잡혀갔다가 필리핀으로 끌려가고, 거기서 또 끌려가서 하와이로 끌려가고, 최고로 멀리 끌려간 분들은 멕시코까지도 가더라고요. 저기 남미까지. 그래서 그, 그분들, 야, 돌아올 수 있나? 근데 여러분, 일본이 멸망하고 어느 날 갑자기 어, 하나님이 돌아갈 수 있게 도우시는 거죠. <laughs> 그런 돌아옴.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에 그 소소한 문제 이런 게 아니라 나라가 망하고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야, 이제 우리 끝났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큰 할렐루야. 어, 그러니까 소소한 일에 뭐 돈 벌었어, 뭐 잘 됐어 이런 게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인하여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만드시는, 야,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네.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네. 이거를 체험하는 할렐루야인 것이죠. 일 년 마지막 때 이 할렐루야를 우리가 부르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믿어지면 나라도 바꿔주시겠죠. 나라 안에 있는 무당들, 귀신들 다 남편들은 정치하는데 뒤에는 다 무당질하는 그 아내들만 있으니 이게 나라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거 정리해 주시고, 야, 나라가 바뀌었어. 소망합니다. 할렐루야를 부를 수 있기를. 그래서 시편 백사십육 편은요, 인간은 유한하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여러분, 이걸 인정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 머리로는 아는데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뭘 하려 그러죠. 애를 쓰죠. 여러분, 우리 인간의 의지는요, 왜곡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지가 선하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그 의지를 자꾸 머리를 써서 사용하면 할수록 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착으로 좋은 일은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생각과 반대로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거듭나지 않았거든요. 내가 칭의의 이 구원의 은혜는 받았지만 성화되지 않아서 이게 의지가 잘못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할수록 실수하는 거예요. 백종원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을 봅니다. 요리하는 거. 그 재직구 잘못한 아이들이 요리 배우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한번 봤는데 요리 못하는 애는요, 자기가 잘한다고 할수록 실수하는 거죠. 어, 전어를 갖고 튀김을 만들어요. 바보죠? 가시가 너무 많은데. 그 다음에 뭐 오징어 손질을 하는데 고등어 손질을 한 자기는 잘한다고 할수록 평가가 이거예요. 음식물 쓰레기인 줄 알았어.
왜 그래요? 의지가 변화되지 않으니까 할수록 잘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일 년 마지막 때 여러분이 할렐루야를 부르기 위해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멈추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의지를, 생각을, 하는 일들을, 이걸 멈추는 거. 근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보내신 이유는 뭐예요? 멈추지 않으니까. 이스라엘에서 성전에서 계속 죄를 짓고 있으니까 여러분 성전에서 예배한다고 하는 일들이 전부 죄였던 거예요. 본인들은 모르는데 그게 전부 죄덩어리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성전을 멈추시게 하죠. 그래도 안 되니까 나라를 멈추시게 하죠. 그래도 안 되니까 바벨론으로 가서 칠십 년 동안 다 멈추게 하죠. 그래서 바벨론 칠십 년은 뭐냐면 여러분 유대인들, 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의지를 멈추게 하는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삶에 흑암이 오고 깜깜하고 바벨론과 같은 세월을 왜 주시나 멈추라고. 근데 안 멈춰요. 그래도 계속 살아서 뭔가를 하려 그래요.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얘기는 인간은 유한해 하나님만 영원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게 뭐냐면 바벨론에 가가지고 삼 절부터 일 절, 이 절, 그 다음에 이 십 절은 수미 쌍관법이죠. 앞에 찬양, 뒤에 찬양으로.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찬양을 만드시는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이 얘기는 뭐예요? 거꾸로. <laughs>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 하나님만 의지해 듣기는 쉬워요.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게끔 어떻게 해요? 상황을 바꾸시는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 의지해 그러지만 실은 사람을 의지하거든요. 물질, 부모님, 친구들 뭐 이렇게 있어요. 어, 선교 나가시는 분들 주변에 이제 있어요. 그럼 제일 먼저 뭐 할까요? 정말 기도하고 엎드릴까요? 도울 수 있는 사람들한테 편지 한다니까요, 여러분. 연락하거나 요 정도 채웠네, 되네, 이제 선교 가야지. 되게 바빠요. 선교를 하는데 일이 되게 많아요. 행정이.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거죠. 그럼 그 일을 하지 말라는 얘기인가? 아니죠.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그래야 나가서 선교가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건 뭐예요? 하나님 의지하게끔 의지하는 상황으로 던져버리시는 거죠. 바벨론에 갔더니 의지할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없어. 종이야. 예루살렘에선 귀족이었는데도 가면 코를 뚫어야 돼. 다니엘은 내시가 되었죠. 다니엘은 결혼을 안 했잖아요. 자식도 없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드는 상황으로 집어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상황으로 던져버리십니다. 그것도 어떻게? 완전히 의지할 때까지. 그럼 어떻게 돼? 다 가져가시는 거죠. 이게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일을 하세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물질 의지 안에 가져가시고, 건강 의지 안에 가져가시고, 사람 의지 안에 가져가시고, 그럼 망한 것 같은데 마지막 하나님만 의지하게끔. 그럼 신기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때부터 뭔가 시작이 되어져요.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제가 아는 분이 목회를 준비하고 있어서 요 근처에 어떤 목사님이 나이가 드셔서 교회를 이제 하여튼 뭐 정리하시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분 좀 도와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평소 연락 안 했는데 이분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이 개척을 하려고 그러는데 목사님 하고 하여튼 그리고 이제 뵀어요. 그게 구월 말인가 시월 초였는데 어제 돌아가셨어요. 이 목사님이. 돌아가신 이유는 지난주에 폐렴으로 입원했거든요. 한 주. 한 주 전에 폐렴으로 입원했는데 삼 일 전에 무호흡 어제 소천하셨어요. 폐렴으로 일주일 만에. 요즘 폐렴 그런가 봐요. 내가 이분 소개시켜줘야지 했는데 여러분, 귀인들 의지하지 말래요. 도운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고 목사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저는 성도들 의지하면 안 되죠. 제가 예전에 신학교를 갔는데 저희 동네에 큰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 부흥회를 갔는데 담임 목사님이 부흥회라는 거예요. 그때 목사님이 서른 후반 정도? 어, 그 형님도 되게 유명한 부흥사입니다. 두 형제가 그 동네를 꽉 잡았어요. 갔더니 그 목사님이 청년들을 세워놓고 특송을 했는데 그 청년부 인도하는 전도사를 내가 얘 아들처럼 여깁니다. 내가 얘 기를 겁니다. 평생에 다 해줄 겁니다. 앉아서 그걸 보는데 되게 부러웠다고요. 쟤는 되게 좋겠다. 그때 불렀던 찬양이 나 가진 재물 없으나 그 학생들이 특송하는데요. 뭐 감동이더라고요. 그 잊혀지지 않아요. 쟤 되게 부럽다. 그런데 군대에 갔습니다. 군대에서 긴급뉴스가 나오는데 저 군대에 있을 때 성수대교 무너졌고 그 다음에 광주에 비행기가 한 대 떨어졌습니다. 비 오는 날 안개 속에. 광주의 공항이 끝에가 산이거든요. 그 산을 비행기가 받아서 죽은 사람들 명단이 나오는데 그 목사님 이름이 있더라고요. 부흥회 가셨다가 비행기 사고로 돌아가신 거죠. 그때 딱 그 청년이 생각나더라고. 그 신학생. 그 신학생은 어떻게 됐을까? 그 교회 어떻게 됐을까요? 사모님은 과부가 되셨고 교회는 쪼그라들었고 동네에 조그만 교회로 바뀌었습니다. 야, 이분이 있으면 될 거야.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 다 치워버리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벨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을 마칠 때, 여러분 한 해를 마칠 때 사람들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도울 힘이 있을 것 같으나 없고 그들은 결국은 코로 숨쉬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이 숨만 걷어가게 하시면 흙으로 돌아갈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은 실은 흙인 거예요. 그 사람도 흙이고 물질도 흙이고 전부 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시는 거잖아요. 바벨론에 갔다 왔다는 건 뭐예요? 흙이 되어지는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흙이 되어지는 경험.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 봐야, 야, 이게 하나님이 얼마나 소망이시고 구원이시고 능력이고 의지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아직도 사람을 의지하십니까? 멀은 거죠. 바벨론에 다녀오셔야 돼요. 쓰임받기 위해서는 바벨론을 다녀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면 하나님 의지에 이게 내 입에서 나오죠. 저절로 나오죠. 이게 내 디엔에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 디엔에이는 하나님뿐이야. 그래서 얘기하죠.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두 번째, 하나님만 도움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건 뭐냐면 히브리어로 굴려보내다라는 뜻입니다. 굴려보내다, 의지하다. 여러분이 다리가 부러지면 목발에 의지하죠. 내 체중 모든 걸 다 거기다 기대는 거예요. 근데 다음 단계는 뭐냐면 하나님께 기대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내 문제를 하나님께 굴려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백만 원이 필요해요. 백만 원이 없네요. 그래서 아버지께 문자를 보냈어요. 아버지, 백만 원인데 실은 백이십만 원이 필요해요. 이렇게 보내요. 내 문제를 아버지께 굴려보낸 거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저희 아버지는 항상 더 주거든요. 그러냐? 그럼 백오십 줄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아버지를 의지한다는 거예요. 내 문제를 아버지께 굴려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난 신경 쓰지 않는 거죠. 그럼 아버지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어제는 <clears throat> 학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 큰애가 아, 아파가지고 선생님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어, 데리고 가시라고. 저한테 전화가 딱 오는 순간 어떻게 돼요? 제가 다 가져가는 거죠. 와서 병원 가서 링겔 맞히고 그 다음에 약 찍고 저녁 먹이고 저한테 굴려오는 순간 제가 책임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뭐냐면 문제를 다 하나님께 굴려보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의지한다 그러면서 내가 끌어안고 있는 거죠. 다. 그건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다 굴려보내세요. 문제들을. 그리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게 하나님께 이 소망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시래요. 도움이 하나님께만 온다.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리고 이 바벨론에서 소망이 누구뿐이에요? 하나님. 바벨론에서 죽을 경험 되게 많이 했죠. 여러 예들을 보여주잖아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어, 잡혀 들어가고 친구들은 울, 울무풀에, 단어도 어려워. 그냥 이렇게 풀무불 되게 어렵죠. 그냥 불 속에 던져지고, 그 다음에 에스더, 모르드개, 야, 하만의 계획으로 다 죽을 뻔했어요, 유대인들이. 그때 그들이 한 일이 뭐예요? 그냥 있는 자리에 엎드려서 길거리든지 왕궁 앞이든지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께만 도움을 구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그걸 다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자기 도움을 삼는 건 뭐냐면 고백이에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걸 다른 사람이 알게끔, 다른 사람이 알게끔. 다니엘이 기도했죠. 기도의 폼을 배우지 마시고 하루에 세 번. 근데 원수들이 다 알아요. 다니엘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사람이야. 다 알죠. 근데 거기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취미가 아니고 재미가 아니고 생명을 걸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만 소망이야. 이게 끊어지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길거리 어디서든지 누가 보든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 그게 뭐예요? 기도죠. 기도하라는 거예요. 누가 보든 말든. 난 죽게 됐는데. 정말 죽게 되어 병원 가잖아요, 여러분. 기도합니다. 옆에 사람 누가 있든지 간에. 환자는 기도해 주기를 원하는데 목사가 부끄러워가지고 옆에 사람이 있다고 기도를 안 해. 그럼 이 사람 죽는다니까요, 여러분. 거기가 버스여도 기도해 줘야 되고 길거리여도 기도해 줘야 되고. 왜? 간절하니까. 근데 간절하지 않으면 아우, 나중에 기도하자. 조용한 데서 기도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소망을 하나님께 둬야 되는 거예요. 나 이제 밥 먹을 때도 사람 안 걸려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대학을 가갖고 씨씨씨를 했더니 여름방학이 됐습니다. 선배 누님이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더니 자기가 서울역으로 오늘 전도를 나간대요. 혼자 갑자기 말씀을 읽다 전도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서울역으로 간대요. 그러더니 올 수 있네요. 따라갔죠. 그랬더니 서울역에서 혼자 전도를 하는 거예요. 사영리를 가지고. 그러더니 저보고 용진아 같이 기도하자. 여기서요? 어. 아니 싫어요. 아 여기서 기도하자니까. 그게 저를 붙잡고 큰 소리로 기도하는데 저보고 기도를 하라 그러고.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땐 선배들이 그걸 가르쳤어요. 나이 차이 몇 살 안 나는데. 그리고 식당에서도 어디서든지 손 붙잡고 몸에 배는 거죠. 자연스럽게. 군대에 갔습니다. 죽을 일을 만나니까 조조구보하면서 찬양해요. 그냥 옆에 사람이 있어도 기도해요. 큰 소리로. 나, 나중에는 크리스찬 또라이 그래요. 옆에서. 좀 유난 떨지 말라고. 근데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저는 군대에서 폐렴 걸렸거든요. 군대에서 일월 이십구일 군대 갔다가 맨날 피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려주셨죠. 군대 있을 때 김일성이 죽었잖아요. 전쟁이 날 뻔했잖아요. 군대에서 계룡산 꼭대기에서 굴른 적도 있어요. 그래갖고 오른쪽 뼈가 좀 들어갔습니다. 병원도 안 갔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셨죠. 그게 뭐예요? 소망을 두는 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게 뭐라고요? 고백. 고백하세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선포하고 그리고 이걸 가르치는 거죠. 하나님께 소망 두는 법을 배우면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마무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돌아왔는데 딱 두 가지만 배워갖고 온 거죠. 하나님 의지, 하나님께 소망 두는 법. 자, 학개 스가랴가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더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어떻게 해요? 다 방해해요. 여러분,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곳을 수많은 백성들을 데리고 돌아오는데 잡혀갔던 사람들 십분의 일만 돌아옵니다. 다 돌아온 게 아니에요. 바벨론에 가서 뿌리 내리고 장사하고 잘된 사람들은 안 돌아와. 여기가 좋사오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서 성전에서 예배해야지, 성전을 재건해야지 하는 사람은 십분의 일이었다는 거예요. 십분의 일. 오다가 죽고 왔더니 집이 없고 먹을 게 없고 땅은 황폐하였고, 그런데 굶으면서 성전 지어야지 집부터 짓지 않고 성전부터 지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온 건 딱 두 가지. 하나님만 의지해, 하나님께 소망을 둬. 그랬더니 성전이 지어지는 것이죠. 다 방해해요. 못 짓게 하고 공격하고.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허리에 칼을 차고 잠을 안 자고. 여러분, 교대로 성전을 지었잖아요. 이 소망이 있는 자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마무리해 주시더라. 일 년을 마칠 때 여러분의 삶이 바벨론 같습니까? 하나님이 두 가지를 가르치시려고, 하나님 의지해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어라. 그럼 하나님이 뭐예요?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이죠. 돌아오게. 자, 하나님 의지하고 소망 두는 법을 배웠어요. 이게 믿음이 되었어요. 그랬더니 돌아오는데 육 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천지와 바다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시래요. 창조의 하나님이죠. 창조의 아버지. 아, 이 찬양 부르면 감동이 옵니다. 삶이 다 무너지고 어둡고 흑암일 때 교회 안에서 혼자, 아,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지. 이 하나님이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자, 이제 돌아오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억울한 사람들. 칠 절에 부유하고 넉넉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억울한, 억울한 사람들. 칠 절 주린 자들. 오는데 배가 고파요. 형상이 해골 같아. 주린 자들이, 여유 있는 자들은 안 돌아옵니다. 갇힌 자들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쇠사슬에 묻힌 자들. 하나님께 소망, 하나님이 자유를 주시는 것이죠. 그 실제로 성전에 오는 자들은요, 억눌린 자, 주린 자, 갇힌 자들. 팔 절 누가 맹인들이 온대. 맹인. 눈이 멀었는데 난 가고 싶대. 가다 죽어도. 비굴한 자들. 하나님이 이들을 일으키신대요. 다 보세요. 세상으로 보면 다 망한 자들이지. 근데 이들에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믿음. 그랬더니 억눌리고 주리고 가난하고 갇히고 맹인된 자, 비굴한 자들 하나님께서 다 풀어주시는 거죠. 오는 동안에 이들이 어떻게 됐는가? 구 절 나그네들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먹을 거 다 채우시고 잡혀가서 고아가 됐어요. 과부가 됐어요. 이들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능력 있고 힘 있는 자들이 돌아와서 한 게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 뭐예요? 십 절 시온아, 드디어 성전을 부르는 것이죠. 이 성전은 누가 지었어? 그러면 바벨론에 잡혀갔던 자들이 돌아와서 지은 성전이야. 성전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있고 부유한 자들이 심심풀이로 짓는 게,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짓는 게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셔. 나의 의지셔. 자, 이들이 죽었어요. 성전을 지어놓고. 그러면 또 억눌리고 주리고 눈멀고 비굴하고 갇힌 자들이 성전에 오겠죠. 이 성전은 어떻게 지어졌어요? 그러면 부자가 내가 한 사람이 지었대. 그런 교회 있잖아요. 저기 가면은 재벌이 지은 교회. 잘 모르세요? 한 사람이 다 지은 교회. 그게 아니라 여기는 가난한 분들이 벽돌 한 장 얹어서 지었대. 어, 나도 가난한데. 근데 그분들은 어떻게 살았대? 하나님께 소망을 뒀대. 하나님만 의지했대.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풀어주시고 건축해 주셨대. 마지막은 할렐루야를 부르게 하셨대. 그럼 나도 하나님 붙잡고 살아야지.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지. 그거예요. 그 이거죠. 앞에 할렐루야는 돌아오는 자들이 할렐루야. 그런데 마지막 할렐루야는 이들이 지은 성전에 올라와 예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소망하는 자들이 같이 부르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일 년을 마칠 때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그럼 여러분이 부를 수 없는 할렐루야를 부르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묻거든 넌 어떻게 그렇게 찬양해? 어떻게 할렐루야를 부를 수 있게 됐어? 그럼 하나님만 의지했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었지. 너도 그렇게 해봐. 그랬더니 그도 할렐루야를 부르네요. 이렇게 할렐루야를 부르는 사람들이 한 명씩 두 명씩 점점 많아지는 거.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로 마치게 했어. 자, 그럼 우리는 우리도 사모하고 도전해야죠. 할렐루야를 부르세요. 오늘부터. 오늘 마지막 금요일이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마치게 하실 거야. 할렐루야. 아이들도 할렐루야. 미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람 의지하지 말아야지. 하나님만 의지해야지. 물질 의지하지 말아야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둬야지. 근데 깜깜해요. 죽을 것 같아요. 언제까지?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까지. 그 기한까지 인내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 의지하는데 쇼타임이야. 하나님 의지하는 게 딱 삼 개월. 하나님 의지하는 게 딱 일 년. 하나님 의지하는 게 딱 젊을 때만. 하나님 몇 년? 칠십 년. 칠십 년은 의지해야지. 그럼 마치신다는 거예요. 금년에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하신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시작하신 분이 있습니까? 칠십 년 해보세요. 평생 다 하라는 거죠. 칠십 년이면.
그럼 하나님 마지막에 할렐루야로 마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소망을 두는 일을 표현하십시오. 고백하십시오. 말하고 입고 사는 걸 보면 보이잖아요. 저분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건지, 사람을 의지하는 건지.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어, 어젠 충격이었습니다. 야, 이분 소천하셨네. 어, 이제 장례하시겠죠. 교인도 없어. 목사님들이 가서 해줘야 돼. 그분이 계획이 있었거든요. 그걸 정리하시고 큰 무슨 다른 걸 하시려고 그랬어. 이런 거죠. 하나님이 어찌 하실 줄 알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소망을 두고 내 계획도 내려놓고 사는 거예요. 내일 부르시면 어떡하실라고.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일하시고 마무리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십사 년 마지막 금요일, 하나님만 의지하고 소망을 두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부를 수 없는 할렐루야를 부르며 은혜로 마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 마쳤다는 것은 할렐루야를 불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르시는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에 예배했지만 의지가 악하여 예배하고 하나님 섬기는 일들이 전부 죄였습니다. 우상을 섬겼고 자기들이 주인 됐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던져버리십니다. 나라가 망했고 성전이 무너졌고 자유를 잃고 종으로 잡혀갔습니다. 금방 끝날 줄 알았더니 한 세대가 죽고 다음 세대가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칠십 년이 지나는 동안에 바벨론에 뿌리 내리고 바벨론 사람이 된 인생들도 있고, 끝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의지한 다니엘과 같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같은 인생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일 년을 마칠 때 할렐루야를 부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내 힘으로 부를 수 없는 찬송을 부르고 싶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둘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세요. 나에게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주시나? 너는 아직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지 않으니까, 다른 계획이 있으니까, 네 의지가 늘 다른 곳을 향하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부르심이 아닐까. 일 년 마지막 하나님만 갈망하게 도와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마무리해 주시고 은혜로 마치게 하시고 할렐루야를 부를 수 있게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